속보, 니들이 주인이냐? 내건데. 역대급 정신 나간 축협 반응 파장, 니들이 주인이냐? 내건데. 역대급 정신 나간 축협 반응의 경악과 충격. 축구 경영인 정몽규는 과거 기업인으로서 현대자동차를 이끌며 울산 현대와 전북 현대의 두 개의 축구단을 운영했고, 이후 현대산업개발 회장이 되어 부산 아이파크의 구단주를 맡았다. 40년이 넘는 한국 프로축구 역사상 세계의 클럽에서 구단주를 지낸 이는 그가 유일하다. 2011년에는 프로축구연맹 제9대 총재로 추대되었고, 약 2년의 재임 기간 K리그 승강제 도입 및 정착, 승부조작 사태 수습, 유료 관중 수집계, 저연령 선수 출전 확대 및 의무 출전 도입, 스폰서십 확장 및 중계권료 상향 등 여러 면에서 K리그와 한국 축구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 세계팀의 구단주와 프로축구연맹 총재를 지낸 정몽규의 다음 커리어는 대한축구협회 회장이었다. 축구팬과 일반 대중이 생각하는 그의 정체성과 이미지 역시 대한축구협회장 당선 이후 본격적으로 형성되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는 2013년 1월 제52대 대한축구협회 회장으로 당선되어 2016년 6월까지 3년 6개월 동안 첫 임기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그리고 2016년 7월부터 2021년 1월까지 4년 6개월간 제53대 회장으로 활동했다. 또한 2021년 1월부터 현재 2024년 7월에 이르기까지 제54대 회장 임기를 보내고 있다. 2024년 여름 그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처음으로 발표한 에세이에는 다른 무엇보다 대한축구협회장에 당선된 첫 번째 선거에 대한 상세하고 내밀한 이야기가 들어있어 눈길을 끈다. 그 스스로 가장 심혈을 기울여 집필한 대목 중의 하나라고 강조한 부분이 바로 이 에피소드이기도 하다. 그는 이 선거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가득한 제6장에서 특별히 힘을 주어 많은 이야기를 담아 전하고자 노력했다. 축구협회장 출마를 고민했던 배경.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전 대한축구협회장이자 사촌형인 정몽준 회장과의 관계. 회장 출마의 명분을 공표하며 한국 축구의 미래 비전을 제시했던 것. 치열하고 복잡했던 사파전의 선거구도. 밑도 끝도 없는 현대가 세습 논란. 역전승으로 당선된 선거의 막전 막후. 더 프로페셔널하게 일하는 새 집행부의 구성. 회장 선거제도의 개편과 생활축구와의 통합.
명실상부한 레전드 스타 플레이어에게 회장 출마를 권했던 것, 축구협회장을 하면서 하고 싶었던 것들 등에 대해 매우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전달한다. 그는 이러한 내용들이 일반 독자나 대중에게 있어서는 크게 흥미롭지 않은 이야기일 수도 있으나 축구계에 종사하고 있는 관계자들, 비즈니스나 미디어적인 측면에서 축구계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 앞으로 축구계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들, 혹은 축구와 관련된 일에 직간접적으로 관여하지는 않으나 좀 더 깊이 있게 한국 축구의 행정과 시스템을 이해하고 싶은 이들에게는 충분히 흥미진진하며 생각할 거리들을 많이 던져주는 파트가 될 것이라며 많은 지면을 사용했다. 2024년 7월 말 온라인 서점 예약 판매를 시작해 8월 초 전국 주요 오프라인 서점 배본을 앞두고 있는 화제작는 저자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떠나 축구에 대해, 한국 축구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고 싶은 이들에게 충분한 가치와 매력이 있는 책이 될 것이다. 특히 스포츠 비즈니스, 스포츠 마케팅, 스포츠 행정을 더 잘 알고 싶은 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콘텐츠가 될 것이다. 저자는 역사를 기록하여 전달하는 사관의 마음으로 자신의 축구 인생은 물론 한국 축구의 역사를 함께 정리하는 대서사시를 썼다고 밝힌 바 있다. 576쪽에 달하는 방대한 분량의 책은 한국 축구 팬들을 위한 하나의 다큐멘터리로서 오래도록 생명력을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2인 라이브 3년 만에 손 유니폼 받은 이승우 밀당 잘하는 것 같아. 누가 못 가져가게 잘 보관하겠다. 팀 K리그는 31일 오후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쿠팡플레이 시리즈 한 경기에서 토트넘에 3대4로 패배했다. 경기를 앞두고 이승우의 파격 스타일이 화제였다. 그는 레게머리와 모자를 뒤집어 쓴 채 사전 기자회견에 참석했다. 그는 골스타전은 특별한 날이다. 특별한 경기이니 새롭게 머리 스타일을 바꿨다라고 바뀐 머리를 설명했다. 재밌는 공약을 걸기도 했다. 이승우는 양민혁한테 춤추자고 하니 너무 좋아하더라. 저녁에 불러서 세리머니 연습시키겠다라고 말했다. 다만 이날 이승우와 양민혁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다. 오히려 토트넘이 데얀 쿨루셉스키의 선제골과 손흥민의 멀티골로 격차를 벌렸다. 전반전은 팀 K리그가 0대3으로 리드를 내준 채 끝났다. 두 선수는 후반전 시작과 함께 교체됐다.
경기 후 이승우는 레게머리를 푼 채 믹스드존에 등장했다. 그는 쿠팡플레이 경기 때문에 한 거다. 경기가 끝나고 풀렀다. 머리는 답답하지 않았는데 날씨가 너무 답답하다. 내년에 뽑히면 또 다른 머리를 해보겠다라고 이야기했다. 이승우는 올해를 포함해 3년 연속 팀 K리그에 뽑혔다. 이에 선수들보다 팬들이 훨씬 더 많이 기다릴 것 같다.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느 팀이 올까 궁금해한다. 워낙 좋은 팀들을 쿠팡플레이에서 불러주시니까 선수들은 감사히 참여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이승우는 그동안 손흥민의 유니폼을 원했으나 얻지 못했다. 이번 경기를 앞두고도 경쟁이 상당히 심할 것 같아 손흥민에게 미리 이야기를 했는데 확답을 못 받았다. 이야기를 해보고 안 되면 다른 선수에게 찾아갈 것이다. 일단 손흥민이 1순위 타깃이다라고 밝힌 바 있다. 결국 이승우는 손흥민의 유니폼을 얻는데 성공했다. 그는 준다는 말이 딱히 없어서 받을 수 있을까 했다. 받아서 좋다. 밀당을 잘하는 것 같다. 손흥민 유니폼을 원한 다른 선수들은 내가 3년을 기다렸으니 이해해주지 않을까? 누가 못 가져가게 집에 잘 보관하겠다 라고 전했다. 이승우는 이날 준비했던 골 세리머니를 펼치지 못했다. 이승우가 언급했던 양민혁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민혁이한테 더 좋은 찬스를 줬어야 했는데 수비만 하다가 끝나서 아쉽다. 민혁이는 토트넘에 가서 잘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3. 토트넘은 처음이지. 손 보고 깜짝 놀랐다. 양민혁 확실히 다르더라. 팀 K리그는 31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2024 쿠팡플레이 시리즈 한 경기에서 토트넘에 3대4로 패배했다. 이날 팀 K리그 선수단은 절반씩 나눠 각각 전반전과 후반전을 소화했다. 토트넘행이 공식 발표된 양민혁은 이날 왼쪽 날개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할 수 있는 일종의 쇼케이스였다. 양민혁은 이동경, 김천, 이승우, 전북 등과 공을 주고받으며 측면에서 경기를 풀어가고자 했다. 전반 23분 역습 상황에서 이동경의 전진 패스를 받은 양민혁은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수비수를 흔든 뒤 왼발 슈팅을 시도했으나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가자 크게 아쉬워했다.
양민혁의 날카로운 슈팅에 관중은 박수로 힘을 더 불어넣었다. 오른쪽 날개로 나선 2006년생 동갑내기 윤도영, 대전에게도 위협적인 패스를 뿌려 인상을 남겼다. 경기 뒤 믹스트존 공동취재구역에서 취재진과 만난 양민혁은 골이 안 들어가 많이 아쉬웠다. 형들도 그게 들어갔어야 했다고 많이 말씀하셨다고 말했다. 토트넘을 처음으로 상대해본 양민혁은 확실히 다르다고 느꼈다. 내가 아직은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격차를 실감했다고 털어놨다. 이날 멀티골을 넣은 손흥민의 플레이가 가장 인상 깊었다는 양민혁은 나도 빨리 그 정도 레벨까지 올라가고 싶다며 강원에서 남은 경기를 잘 치르고 토트넘에 가서도 더 잘해야 할 것 같다고 성장을 다짐했다. 양민혁은 2024 시즌 K리그 최고 유망주다. 강릉제1고에서 프로 데뷔 꿈을 꾸던 중 동계훈련 기간에 김병지 대표이사와 윤정환 감독 눈에 들었다. 유럽 팀들과 동계훈련에서 일취월장. 1군에 합류할 수 있을 만한 자질을 보였고 2024 시즌 스쿼드에 포함됐다. 강원FC 입장에선 어쩌면 모험수였지만 예상은 적중했다. 고등학생 신분이지만 형들에게 전혀 주눅들지 않았고 빠른 스피드에 놀라운 결정력으로 강원FC 핵심 선수로 발돋움했다. 4월과 5월에 연속으로 K리그 이달의 영플레이어상을 휩쓸며 존재감을 인정받은 양민혁은 통상 12월에 체결하는 프로 계약까지 6개월 앞당겨 해내는 쾌거를 보였다. 프로 계약 기쁨이 가시기도 전에 유럽팀 러브콜이 쇄도했다. 프리미어리그 팀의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팀까지 다양한 유럽팀이 양민혁에게 접근했다. 양민혁은 고민 끝에 대한민국 캡틴 손흥민이 있는 토트넘 이적을 선택했고 6년 장기 계약에 K리그에서 유럽 직행 선수 중 역대 최고 이적료 경신까지 해냈다. 꽤 파격적인 대우로 토트넘에 합류하게 됐다. 역대 K리그에서 유럽으로 직행한 선수 중 가장 높은 몸값으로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고 2030년까지 무려 6년 계약을 체결했다. 토트넘 계약 중엔 금메달이면 병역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아시안게임 차출 조항도 포함됐다. 손흥민과 함께 뛰게 됐다. 손흥민은 양민혁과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았을까?
경기 전날인 지난달 30일 기자회견에서 양민혁에 대해 묻자 길게 만나지는 못했고 짧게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토트넘에 오기 전까지 아직 강원FC에서 해야 할 것들이 남아있고 영국에 와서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다. 지금 몸 상태도 좋고 훈련도 잘하고 경기도 잘하고 있으니까 다치지 말고 조심히 몸 관리를 해서 1월에 보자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답했다. 이날 경기가 끝난 뒤에 양민혁을 해주고 싶은 말을 묻자 손흥민은 내가 축구를 하면서 어떤 조언을 받으면 좋았을 것인지에 대해 생각했다. 열심히 하고 왜 축구를 시작했는지 잊지 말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면 좋았지 않았을까 싶다라고 답했다. 그렇다면 1월부터 소속팀 감독이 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양민혁을 어떻게 평가했을까? 그는 다소 냉정하게 대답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중요한 건 우리의 경기였다. 그래서 상대 선수에게 많은 관심을 두지 않았다라고 말했다. 이어 양민혁이 K리그 1 전반기에 좋은 활약을 했다. 후반기에도 활약을 이어가고 지금 소속팀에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양민혁의 기용 계획은 팀에 합류한 뒤 충분히 이야기할 시간이 있다라며 전반기만큼 혹은 더 좋은 활약을 펼치고 팀에 합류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다.